아, 아, 반갑습니다, 여러분. 오늘은 퍼스트 캐빈이라고 하는 아키하바라에 있는 숙박업소에 와봤는데요. 이곳에 있는 일반 캡슐 호텔과는 좀 다르게 조금 더 업그레이드된 고러한 컨셉의 숙박업소고요. 클래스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저는 퍼스트 클래스를 예약을 했고요. 퍼스트 클래스는 육천 엔입니다, 가격이. 그 밑으로 갈수록 저렴해진다고는 하는데 여기는 조금 더 넓다 뿐이고 그렇게 큰 차이는 아직은 안 나는 것 같아요.
じゅういちばん、こちらのお部屋でございます。シャワー室と洗面室とお手洗いがございます。トイレですね、ございまして、こちらはお渡しいたします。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평소에 장난으로 막 변태처럼 보이려고 하, 냄새 맡고 그런단 말이에요. 근데 방금 전에 제가 여기 문이 잠기지가 않는데 제가 착각해가지고 다른 사람 방에 가가지고 그 사람 개인 수건 냄새를 맡고 막 이러고 있었어요. 일단 방을 간단히 소개해드리자면요. 예, 여기 침대가 있고 여기에는 뭐 어떤 약간 칠부 바지에다가 예, 긴 팔, 반팔인지 긴 팔인지 애매한 옷이 주고요. 그 다음에 여기에는 바디 타월, 이거는 그 다음에 칫솔이고 수건이네요. 어쩐지 아까 전에 그 안에 뭐가 있나 해서 <laughs> 왜 칫솔이 두 개가 들어있어가지고 이상하다고 냄새를 맡아봤더니 치약 냄새가 나는 거야. 아, 그때 느꼈죠. 아, 이 방은 내 방이 아니다.
이쪽은 보시면 이제 뭐 시계하고 알람. 근데 알람은 하지 말라 그러더라고. 자기네들이 깨워줄 수 있다고. 그리고 이쪽에는 에어컨, 예, 상중, 끄기 있고, 그 옆에는 불 켜는 거 있고요. 여긴 충전 같은 거 할 수 있는 전기, 그 다음에 이어폰을 꼽는 구멍이 있는데 요거 꼽아가지고 예, 티비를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뭐 거울 하나 있고요. 여기 충전할 수 있는 것도 전기 있죠. 음, 이런 식으로 조절이 가능하고요. 티비 볼 때 쓰라고 요거 헤드폰 줬고, 예, 연필 있고, 여기 음식은, 음식은 갖고 오지 말라 그러는 것 같네. 알람도 하지 말고 조용히 하라고. 그리고 이거는 이제 뭐냐면요, 여러분, 이 밑에 금고가 있다고 했습니다. 이 밑에 금고가 있는데요. 하면 여기 이제 귀중품은 여기다 넣어가지고 보관을 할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나같이 쓰레기 많이 버리는 사람은 쓰레기통 뭐 고정되네요. 그 다음에 이쪽으로 보시면은 옷걸이 세 개가 있고, 그 다음에 여기에 구두 주걱, 수레빠 레빠레빠 수레빠, 그 다음에 이제 시끄러라고 하는 거고, 이제 불, 불 켜고 끄는 거고요. 그리고 문은 이렇게 쉽게 쉽게 여닫을 수 있기 때문에, 이렇게 천으로 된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방음에는 좀 취약하다고 볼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이 위쪽에도 보시면은 여기가 뚫려 있습니다. 그래서 다른 사람들하고 좀 소음이 예, 전달될 수가 있다는 점 유의하시고, 요게 지금 퍼스트 클래스로 해가지고 제가 육천 엔에 예, 예약한 그러한 방입니다. 아키하바라 역에서 한 뭐, 한 삼 분, 오 분 정도 걸어오면 있어요. 음, 졸려. 예, 자꾸 더빙하기도 힘든데 이렇게 더빙하게끔 이렇게 만들어놨어. 새벽에 좀 추웠는데, 그리고 밤에 앞쪽에 계시는 분이 코를 엄청 골아가지고 <laughs> 막 이런 식으로 막 골아가지고요. 예, 제가 이 노이즈 캔슬링 헤드폰을 끼고 잤는데 굉장히 숙면에 도움이 많이 됐다라고 하는 것 같네요. 예. 뭐라고요? 뭐라고요? 뭐라고 하는 거예요? 뭐라, 못 알아듣겠어요. 에이, 그래요, 여러분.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또 다음 비디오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들어가세요.